사도행전 1장 6절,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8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여러 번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이제 성천하실 그때에 제자들이 아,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것이 좀 다르다 하는 것을 느끼고, 선생님, 지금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때입니까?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하는 것은 당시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왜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느냐? 벌써 선지자가 끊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선지자가 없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 캄캄 어두워져 있는 그런 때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애굽에 종살이 할 때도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너무 종살이가 고역이 심하니까 해방시켜 달라고 많은 부르짖음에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모세를 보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해방되어 왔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저들이 어렵고 힘들었을 때에 그렇게 간구하면 늘 해방시켜 주시고 해결을 해 주셨지만은, 그런 해결이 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를 하고 완전히 돌아서는 그런 일이 있고, 그런 돌아서는 일이 있을 때 선지자를 보내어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다 타락되고 캄캄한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벌써 몇백 년이 지내버렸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 있어서 아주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런 때에 이제 메시아가 오면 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하는 것을 성경에 많이 예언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저들도 이제 예수님이 이것을 회복시켜 줄 것 아닌가 해서 예수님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이러니까 주님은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그 때와 기한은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이다. 내 권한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예정이요 창조요 주권 개별 섭리로 이루어지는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것을 알라고 하지 말고 너희들이 할 일은 따로 있다. 너희들이 할 일은 따로 있다. 너희들이 할 일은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도 있고, 병이 치료되어지는 것을 원하는 것도 있고, 우리는 자기의 욕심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이런 것이 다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붙들려서 내 욕심대로 이걸 이루어 가야 되겠다. 그 세상 소망을 이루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지만은 너희는 그것은 너희들이 할 일이 아니다. 이제는 너희 할 일은 성령이 오면 권능을 받는 일이다. 이 일을 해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성령이 우리에게 와서 감화 감동시켜서 감동되는 일이 생길 때 성령이 인도하시는 그 인도를 따라가게 되면은 성령 인도를 따라 살면 여기에서 모든 난제 문제도 다 해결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가만 보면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이렇게 가면 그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고, 비투성이에 있어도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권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분은 아주 부도가 나서 이제 도망을 가야 될 그런 입장이라 말이요. 그러니까 너 가서 기도원에 가서 성경 10독을 하고 나오너라. 그러니까 기도원에 가서 성경을 5독 하고 있으니까 벌써 문제가 다 해결돼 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됐습니다. 나오려고. 아직은 멀었다. 다 읽고 나오너라. 그래도 그 말 안 듣고 나왔다가 또 문제가 되고 그랬습니다. 그래 가만 보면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회개가 있는데 그런 것을 찾아서 회개하고 나니까, 정리하고 나니까 그런 문제가 다 해결이 되어서 버리는 겁니다. 어려운 것이 없는 것입니다. 크게 붙들리지 말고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어려움에 붙들려서 이렇게 하지 말고 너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승천하고 난 뒤에는 성령을 보내주신다 했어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우리 영 안에 와 계십니다. 떠나지 않고 항상 우리 영 안에 계시는 겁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이제 거기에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그 인도를 따라 걸어가기만 하면 거기에는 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을 받아서, 성령을 받으니까 이제 성령 따라 갑니다. 성령의 인도 따라, 성령이 인도하는 그 인도를 따라가니까 큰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서 그때부터 크게 복음 운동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이 복음 운동이 일어나고 이것이 이제 유다에 전해지고 또 이방인에게 전해지고 땅끝까지 이 전해져 가는 이 역사가 나타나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할 때에 너희가 어떤 자가 되어야 되느냐? 권능을 받으면 권능을 주시는 이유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예수님의 증인은 사람 되어 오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것을 내가 나타내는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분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속하신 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증인 노릇을 바로 할 때에 증인 노릇하는 여기에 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려움에 빠진 사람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바로 증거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요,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의인되게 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이렇게 해서 우리 구원의 길이 열려지게 된 것을 바로 증거하니까 그만 그 사람이 회개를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들은 다 뭐 해야 되느냐?
예수의 증인이 되는, 예수를 나타내는, 예수님을 알리는 일을 하는 데서 바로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예수님 증거하는 그 말을 듣고 믿고, 아, 우리의 구주가 계시구나, 예수님이 구주시구나 하는 것을 믿고 순종하려고 할 때는 그만 아픈 병도 해결되어지는, 난제가 해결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우리 안에 성령이 와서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할 때 우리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면 권능이 나타납니다. 권능이. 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자신이 성령이 자기에게 와서 감화 감동을 주시고 이렇게 인도할 때에 믿고 순종하는 걸음을 걸어가면 자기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갔는데 예수의 증인으로 예수를 나타내는 이런 자기가 되고, 자기를 통해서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니까 거기에서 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자기 생각대로 가지 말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우리에게 성령이 와서 역사할 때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성령의 인도대로 걸어갈 수 있는 이런 우리가 되어지도록 애를 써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참 성령의 인도를 따라간다고 하면 자기는 예수님의 증인 노릇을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지는 이런 자기로 성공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